여행을 가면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하죠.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그 이유는 여행을 통해 낯선 환경을 가게 되면 우리가 일상에서 쌓였던 그 긴장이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는 겁니다. 몸이 긴장을 푸는 것이죠. 여행 심리학에서는 그런 상태를 심리적 해방이라고 부릅니다. 심리적으로 어떤 탈출구를 만나는 것이죠. 그래서 여행은 일상의 스트레스를 풀고 나를 회복하는 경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종의 해방감이죠. 이런 해방은 단순히 나를 쉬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균형을 잡아주는 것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죠. 여러분은 언제 여행에서 편안함을 느끼셨나요?